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은 SPAC 소식 하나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Churchill Capital Corp 3와 멀티플랜이 이제 인수합병이 돼서 오는 10월 7일에 최종 주주총회로 이제 상장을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거기에서 통과가 되면 한 일주일 정도 내로 주식시장에 멀티플랜이라는 회사가 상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지금 110억 달러 이제 규모로 상장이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화제가 별로 안 되고 있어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SPAC Insider에 보시면, 캘린더에 보시면 CCXX Churchill Capital Corp ticker symbol이죠. 이 회사가 이제 최종 그 상장을 결정하는 주주총회를 10월 7일 날 오픈한다고 연다고 돼 있고요. Churchill Capital Corp이라는 회사에서 상장을 시킨 그 한 1년 전이죠. 2019년 초 한 1월 달쯤에 상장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Clarivate라는 회사를 상장을 했습니다. 지금 한 30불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죠. 꾸준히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이 회사도 지금 tech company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 멀티플랜이라는 회사도 tech 쪽의 company인 걸로 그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의료보험 쪽 tech company로 그렇게 지금 이해가 되고 있는데요. 11 billion 달러의 valuation으로 상장이 되고요. 엄청나게 큰 회사죠. 이렇게 큰 회사 상장이 되게 좀 인기 없이 이렇게 흘러가는 이유가 뭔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EBITDA도 한 2.9 times EBITDA가 지금 2021년에 지금 projection이고요. 큰 어마어마한 회사인데 한번 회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그 health insurance 회사죠. 유명한 그 메이저 헬스, 미국의 health insurance 회사, 뭐 Anthem, Blue Cross라든가 Aetna, Humana, Kaiser Permanente 이런 그 의료보험 회사와 이제 또 고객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 병원들도 이제 고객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병원과 의료보험 가입자와 또 의료보험을 제공하는 이 회사들의 원활한 어떤 그 돈의 흐름, 그 다음에 어떤 administrative work을 간편하게 해서 그 비용을 최소화하는, 비용을 절감하는 의료보험과 어떤 그 의료보험 회사에서 그 지불하는 보험료도 절감하고, 그다음에 가입자들의 의료보험비 부담도 절감하는 어떤 그런 그 시스템을 멀티플랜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뭐 소프트웨어도 이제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시장은 어마어마하죠. 미국의 보험, 의료보험 시장이 어마어마하고 의료보험이 미국이 좀 세계적으로 되게 안 좋게 소문이 나 있잖아요. 예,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되게 의료보험의 그 의료비보다도 그 부수적인 어떤 그런 그 들어가는 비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반 어떤 그 말씀드렸듯이 paperwork, administrative work로 들어가는 돈들이 많기 때문에 의료보험이 비싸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체계적으로 그런 것들을 간소화하고 하게 해서 의료보험비도 절감을 하고 의료보험 회사는 또 그 병원에 그 지불하는 비용도 줄이고 병원도 그런 쪽에서는 좀 더 편하게 보험료를 지급을 받고 하는 어떤 그런 관계를 형성해주는 어떤 그 네트워킹을 해주는 그런 회사고요. 그 시장은 어마어마하죠, 사실. 그 시장 지금 제가 다 안 보여드렸는데 거기 보시면 시장 이제 projection 같은 게 상당히 큽니다. 어마어마한 회사고 지금 이 회사 자체가 지금 1.5 billion 달러 market cap이에요. 지금 그 처칠 캐피털 이 SPAC company, blank check company가 사실 이 blank check company들이 대부분 한 500 million 정도면 크다고 보는데요. 지금 market cap이 1.5 billion이에요. 그리고 11불입니다. 지금 주식이. 그렇게 봤을 때는 이 회사가 주식 발행을 좀 다른 회사보다 상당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식이 제자리 걸음을 쭉 여태까지 해왔지 않나 보시면요. 변동이 없습니다. 한번 발표하고 나서 점프했다가 쭉 떨어져 갖고 뭐 예, 이렇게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뭐 한 10불대에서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회사가 10월 7일 전후로 해서 오르고 이제 상장을 해서 ticker symbol이 바뀌면, 멀티플랜으로 바뀌면 첫날, 둘째 날은 뭐 전례를 봐서 뭐 한 15불, 17불 정도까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warrant 같은 경우도 지금 CCXX 플러스 2불 50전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한 5불 정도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한 플레이 해보는 그런 그 플랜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 한 2불 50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좀 지켜보다가 들어가서 상장을 하고 빠지는, 그래서 좀 수익을 좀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그런 SPAC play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좀 long-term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단기적으로 일단 들어갔다 나오셨다가 또 좀 기회 보셔서 하락장에서 또 다시 들어가시는 뭐 이런 식으로 좀 유심히 지켜볼 회사가 아닌가 해서 오늘 멀티플랜 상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